사회적 협동조합 사업의 이용.
사회적 협동조합에 가입하지 않아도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제공하는 사업을 이용할 수 있나요?
사업의 이용이란 조합원이 소비자, 사업자, 직원의 지위에서 사회적 협동조합이 제공하는 물품 및 서비스 등을 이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원칙적으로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조합원이 아닌 자가 사업을 이용하게 할 수 있으나 시행령 제24조에서 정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는 조합원이 아닌 자에게 이용이 제한됩니다. 조합원이 아닌 자에게 그 사업을 이용하게 할 수 없는 사업에는 소액대출 및 상호부조 사업, 의료기관을 개설한 사회적 협동조합의 보건, 의료사업, 그 밖에 사회적 협동조합의 사업 성격, 유형 등을 고려해 기획재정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 중 보건의료사업의 경우에는 총 공급고의 100분의 50의 범위에서 조합원이 아닌 자에게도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총 공급고의 산정 기준은 직전 연도 매출액 또는 서비스 이용 인원 중 사회적 협동조합이 선택하는 기준을 적용합니다. 여기서 보건의료 사업을 이용할 수 있는 조합원이 아닌 자에는 응급환자나 장애인, 결혼 이민자 등과 같은 경우나 조합원과 같은 가구에 속한 사람 등이 포함되는데요. 조합원과 같은 가구에 속하는 사람에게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해당 조합원이 이사회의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그 조합원이 이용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 학습을 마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협동조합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